나는 귀여운 냥이들 집사 생활 2년차다. 이랬던 냥이 화장실이 이렇게 깔끔해졌다. 집사 세트로 바꾼 후기를 알려주겠다. 먼저 모래다. 인기 고양이 카페에서 후기가 엄청나다. 용량도 많고 보기도 편한 구조다. 그래도 벤토인데 설마 안 난다. 손으로 마구 비벼도 먼지가 진짜 안 묻어난다. 먼지 자유로운 벤토나이트 재구매 예약이다. 다음은 사막화 고민인데 사막화라고 한다면 이것을 지칭한다. 사막화를 줄여보고자 클린업 매트도 구매. 솔직히 매트 다 똑같을 것 같다고? 클린업 매트는 구멍이 깊고 넓어서 많은 양이어도 촘촘히 들어간다. 돌기가 많아서 냥이들 젤리 사이사이에 낀 모래들을 거의 다 빼준다. 청소기로 싹! 남은 모래는 쉽게 버리면 끝! 마무리는 펫 닥터 스프레이다. 감자 맛동산을 개고 화장실에 두세 번 뿌려주면 남아있는 응아 냄새도 안 좋은 균들도 같이 박멸할 수 있다고. 하나, 둘, 셋! 확실하게 만족하신다. 냥이들을 위한 최고의 세트인 듯하다.
Pethroom.